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의 말씀은요, 언약의 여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나눌 거예요. 언약의 여정이 뭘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언약이 있어요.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 성취해 나가시는 그 걸음을 나와 함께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길을 여정이라고 얘기해요. 자, 오늘은 그 여정에 어떤 말씀이 숨겨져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누굴까요? 지난주에 선생님이 야곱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야곱이 어, 형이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그 말을 듣고 집을 떠날 수밖에 없었죠. 그죠? 그 라반의 집을 가는 동안 먼 거리를 홀로 무섭기도 외롭기도 한 그 발걸음들을 옮겨가는데 나의 꿈속, 야곱의 꿈속을 통해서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그 말씀의 언약을 굳게 붙잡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어, 함께 하시는구나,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구나라는 베델의 언약을 붙잡았어요. 그래서 라반의 집에 도착했어요. 라반의 집에 도착해서 라반의 집에서 열심히 일을 했답니다. 어떤 일을? 양도 치고 집안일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아주 아주 열심히 했어요. 자, 라반에게는 어, 딸이 두 명 있었어요. 첫째는 레아, 둘째는 라헬이라는 두 자녀가 있었어요. 근데 야곱의 눈에 둘째 라헬이라는 어, 여자친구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사랑에 빠진 거예요. 그래서 어, 삼촌, 나 라헬에게, 라헬과 결혼하고 싶어요. 결혼하기 위해서 내가 삼촌에게 칠 년간 일을 열심히 할게요. 그러면 어, 삼촌이 나에게 라헬과 결혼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몇 년을 일했을까요? 칠 년? 칠 년을 열심히 일했어요. 어, 사랑하는 어, 라헬을 위해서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힘들었을까? 즐거웠을까?
즐거워.
어, 즐거웠어요. 칠 년을 우리 친구들 나이만, 어, 회원의 나이만큼, 나이만큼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근데요, 그 일을 며칠만 한 것처럼 너무나도 즐겁게 일을 했어요. 그날이 왔어요. 라헬과 함께 결혼할 그날이 왔어요. 근데요, 라반이 라헬을 만나게, 결혼하게 했을까요? 아니에요. 라반이 고, 어, 요, 야곱을 속였던 거예요.
첫째 레아를, 레아와 야곱이 결혼할 수 있게 했어요. 그래서 야곱이 어떻게 되었을까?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삼촌! 나에게 라헬을 준다고 약속까지 하셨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라반이 어떻게 했을까? 첫째가 있는데 동생을 먼저 결혼시킬 수 없다. 레아와 결혼하고 그 다음에 칠 년을 더 일하면 내가 라헬을 주겠다. 아, 칠 년을 일했는데 또 칠 년을 더 일하래. 그래서 야곱이 일을 했을까 안 했을까? 했어요. 라헬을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 있고 싶은 마음에 합의 뭐예요? 칠 년을 일하고 또 칠 년을 일해서 십사 년을 일했어요. 근데요, 어떻게? 어, 그 다음에 라헬과 레아와 결혼을 했어요. 오, 두 명과 함께 살게 되었어요. 그런 다음에 누구를 보게 되었을까? 이렇게 많은 자녀들도 얻게 되었어요. 야곱의 자녀가 몇 명일까요? 열두 명. 열두 명의 자녀를 낳았대요. 어, 자녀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 또 뭐예요? 많은 재산도 얻게 되었어요. 몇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어, 라헬을 위해서 칠 년, 십, 어, 또 칠 년, 십사 년을 일하고 또 누구예요? 삼촌을 위해서 또 육 년을 일을 했어요. 왜? 십사 년을 일, <clears throat> 십사 년을 일하고 자녀들 얻고 삼촌 나 이제 고향에 가게 해주세요 하니까 라반이 어떻게 했냐? 라, 야곱을 통해서 많은 복을 받았거든요. 많은 축복을 받으니까 보내기가 싫은 거야. 그래서 육 년을 더 일하게 했던 거야. 어떻게? 열 번이나, 어, 속여, 속이는 그런 야곱에게 힘든 일을 시켰어요. 힘든 과정을 거쳤어요. 자, 우리 야곱이 열심히 일을 해서 이십 년 동안 결혼도 하고 자녀도 얻고 많은 재산들을 모았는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 그 결과는 어? 삼촌 라반, 야곱이에요. 얼굴 표정이 어때요? 안 좋아요. 싸우고 있어요. 결과는요, 어, 이십 년 동안 라반을, 라반 가정을 위해서, 집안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라반과 라반의 아들들은요, 야곱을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머리를 쓰고 꾀를 부려서 우리의 모든 재산을 빼앗았어. 그렇게 속상한 마음을 가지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예요? 나는 삼촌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그렇게 나를 나쁘게 생각하시면 어떡해요? 하고 서로서로 싸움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의 말씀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어떻게 말씀을 하셨어요? 너, 너의 고향, 너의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말씀하셨죠. 그죠? 고향으로 돌아가는 말씀도 맞지만 고향으로 돌아가는 말씀 속에 영적인 의미가 뭐냐 하면 야곱이 내 생각, 내 기준, 내 판단을 가지고 열심히 이십 년 동안 일을 했죠. 그죠? 근데요, 영적인 것들은 영적인 말씀, 기도, 예배는 완전히 놓쳐버렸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요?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말이 선생님 따라해 볼까요? 여호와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가라.
돌아가라. 음, 영적인 것들을 회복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쵸? 자, 내가 열심히 일하고 내가 어, 최선을 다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되었어요? 인간관계가, 어, 삼촌과의 관계가 틀어져 버렸어요. 자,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은혜를 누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자, 선생님이 또 하나의 얘기를 들려줄게요. 마태복음, 아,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어, 제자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떤 얘기? 잘 들어보세요. 자, 주인이 음, 있었어요. 어떤 주인이 한 사람이 어, 잔치를 벌였어요. 내가 잔치를 베풀 테니까 많은 사람들을 초청했어요. 초청장을 보내고 이날 이 시간에 오세요 하고 초청장을 보냈어요. 그리고 잔치를 준비했겠죠. 그죠? 준비해서 종에게 말을 했어요. 어, 이제는 준비가 되었으니 어, 초청했던 사람들에게 가서 이제 오시면 됩니다 라고 말을 건네라 이렇게 하고 종에게 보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었을까요? 왔을까요?
오잉? 자, 종이 초청했는 사람한테 가서 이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오세요. 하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어, 내가 밭을 샀거든. 밭을 사서 그 밭을 좀 돌봐야 돼. 어, 주인에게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못 가겠다고 얘기를 해줄래? 나는 밭을 보살펴야 돼. 이렇게 거절을 했어요. 또 다음 사람한테 갔어요. 이 사람은 뭐냐면 어, 소를 다섯 쌍을 샀대요. 그래서 다섯 쌍이 건강한지 부실한지 연약한지 그거를 한번 살펴봐야 돼요 하고, 오, 나도 갈 수가 없겠어요. 나를 좀 이해해 주세요 하고 얘기를 하고 가지 못했어요. 그 다음엔 어떻게? 이 사람은요, 나는 얼마 전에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해서 아내와 함께 있어야 해요. 그 잔치에 가지 못하겠어요. 다 반대를 하는 거예요. 핑계를 대는 거예요. 나는 사정이 있어서 가지를 못해요. 이렇게 해서 종이 주인에게 말을 건넸어요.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못 온대요, 주인님. 주인님 화가 날까 안 날까? 화가 나겠지요. 많은 음식들을 준비하고 많은 것들을 어, 그 초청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준비를 했는데 못 온다고 하니까 얼마나 실망스럽겠어요. 그죠? 그래서 주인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종에게. 자, 저 시내로 나가서 골목마다 나가서 많은 사람들을 초청해라. 오라고 해라. 잔치를 베풀 것이니 그들에게 내가 잔치를 베풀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근데요, 아까 초청했던 사람, 거절했던 사람들 있죠? 그죠? 밭을 샀고, 어, 소를 샀고 결혼을 해서 못 온다고 했던 사람들은 절대로 이 잔치에 참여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많은 사람들이 잔치에 참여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대요. 근데요, 이것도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아까 야곱에게 삼 절의 말씀에 고향으로 돌아가라 했지요. 그거는 여호와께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말씀 속으로 돌아가라 말씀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것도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주인은 누구를 말씀하시는 거냐? 자, 예수님.
예수님이 친구들을 잔치에 초대를 했어요. 그런데 아까 어떻게 얘기했어? 예수님이 초청했는데, 아, 나 예배에 초청한 거야. 어떻게 보면 예배에 초청을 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아, 나 조금만 더 자야 돼요. 나 너무 몸이 피곤해요. 나 못 가겠어요. 아, 나 맛있는 거 사놨단 말이에요. 이거 먹어야 돼요. 그래서 못 가겠어요. 엄마가 얘, 재밌는 장난감 사줬어요. 그거 가지고 놀아야 돼요. 그래서 못 가겠어요. 이거와 마찬가지예요. 친구들. 자, 하나님께서 매주 주일마다 어디에 초청해요, 우리를? 예배 속으로 초청하죠. 그죠? 영적인 잔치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예배 속으로 초청하고 있어요. 근데요, 아까 초청했는데 나는 밭을 샀으니까, 나는 소를 샀으니까, 나는 결혼을 했으니까 못 가요. 이런 핑계를 대면 될까요? 그건 누구한테 속는 거예요? 마귀한테 속는 거예요. 눈에 보여지는 것들이 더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예배의 축복, 영적인 축복들을 놓쳐버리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예수님이 우리를 초청한다 했죠? 자, 우리를 어디로 초청해요? 나의 영적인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에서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초청하세요, 나를. 또 뭐예요? 사단의 머리를 완전히, 사단은 우리가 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민성이, 민준이 힘이 세갖고 무찌를 수 있어요, 없어요? 싸워서? 절대 없어요. 그죠? 우리 하윤이처럼 똑똑해서? 절대. 우리 하, 뭐야, 서린이, 혜원이처럼 씩씩해서 할 수 있을까? 무찌를 수 있을까? 누구 이름으로만? 자, 선생님 따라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사단을 결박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사단을 결박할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참 왕이 되세요. 그죠? 그리고 뭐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 우리의 저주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어요. 참 제사장이 되신다는 거죠. 그죠? 이분이 누구, 어디에? 이거 누구 마음이야?
친구들 마음속에. 친구들 마음속에 요 의자의 주인이 누가 되어야 될까요? 내가 되어야 될까요?
아니요.
내가 되어서 야곱처럼 내 생각, 내 기준, 내 판단대로 열심히 일을 하니까 성공했어요?
아니요.
세상적인 기준에는 성공했어요. 근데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성공적인 삶일까요?
아니요.
결혼하는 거, 재산 모으는 거, 자녀들이 많은 거 하나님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내가 영적으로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 사단이 주인이 되어야 될까요? 민성아, 민준아?
아니요.
아니죠. 누가 주인이 되어야 될까요?
하나님.
내 마음속의 의자에는 누구를 앉혀야 돼요? 따라해볼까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주셔야 돼요. 그죠? 지금 이 시간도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누가 주인이세요?
하나님.
예수님 주인 맞아요? 서린이 맞나요? 혜원이 맞나요? 하연이 맞아요? 민성이 맞아요? 고개 끄덕?
잘.
민준이도 맞아요? <laughs> 눈빛으로 맞다는 표시를 해주네. 자, 보세요. 자, 하나님의 자녀에게는요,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몇 가지? 일곱 가지. 일곱 가지 허락해 주셨어요. 지난번에 선생님이 요거 보여줬었죠?
네.
하나님의 자녀는 내 마음속에 누가 주인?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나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나, 나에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누구 이름으로만 기도할 수 있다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만 기도할 때 사단이 결박되어지고 우리를 천군 천사가 보호해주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우리가 가는 곳마다 세계 복음화할 어떤 일꾼으로 제자로 세워주신다 하셨어요. 이 일곱 가지 신분과 권세를 날마다 누리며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는 날마다 어디에 집중해야 될까? 내 생각에 집중해야 될까?
아니요.
눈에 보여지는 휴대폰에 집중해야 될까? 장난감에 집중해야 될까? 먹는 것에 집중해야 될까?
아니요. 말씀과 기도와 우리 친구들 오늘 정시기도 찬양하는 거 보니까 너무너무 보기 좋았어요. 하나님 앞에 날마다 정시기도 찬양하면서 기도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럴 수 있나요? 그럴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우리 친구들 삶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나가는 언약의 여정을 걸어 나갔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그럴 수 있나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 말씀이 내 마음밭에 깊이 뿌려내, 뿌리 내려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순 눈 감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기도 집중하는 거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에 초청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깊이 뿌리 내려지며 각인되어지며 체질되어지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예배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야곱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 고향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에 여호와께 돌아갈 수 있는, 여호와께 집중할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부모님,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이 붙잡혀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여호와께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